안녕하세요, 그린바틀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보리밥 정식을 푸짐하게 한상 맛볼 수 있는 인천 연수동의 보릿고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여기는 체인점인 것 같은데요. 인천에는 단 두 개의 매장밖에 없어서 소개할 만 하겠더라고요. 저는 연수동에 있는 연수점으로 방문했습니다. 주차는 식당 바로 앞에 딱 3대 가능한데요. 동춘교회 뒤 주차장이나 대동월드 주차장을 이용하면 1시간 무료 주차권을 준다고 합니다. 내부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지만 입식 테이블만 있었고요. 생각보다 좁지 않고 넓은 편이었습니다. 메뉴는 보리밥 정식 단일 메뉴라고 볼 수 있고 나머지는 추가 메뉴들입니다. 저는 보리밥 정식 2인분 주문했습니다. 이건 막걸리 아니고요, 숭늉입니다. 사실 보리밥에다가 막걸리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운전 때문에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따뜻하면서 고소한 숭늉이 속을 편안하게 달래주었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보리밥 정식 2인분입니다. 한상 가득 보리밥과 반찬들을 깔아주셨는데요. 먼저 두툼한 녹두전 2장, 시원한 동치미, 도토리묵 무침, 구수한 청국장, 열무김치와 고추 무침, 우렁 무침, 쌈채소, 보리밥에 비벼 먹을 각종 나물들이 나왔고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들깨 백숙까지 나왔습니다. 사실 가격만 봤을 땐 단순 보리 비빔밥이 13,000원이면 비싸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백숙이 한 뚝배기 나오고 다른 반찬들도 잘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구성이라고 생각됐습니다. 또 이게 닭은 무료 리필이 안되지만 국물만큼은 리필이 된다고 하셨고요. 더 대박인 건 SNS에 이 한상 차림 사진을 올리면 녹두전을 추가로 4개 더 주신다는 점이었습니다. 인스타 계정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거 하시면 무조건 개이득입니다. 근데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음식들이 다 맛있었다는 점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보리비빔밥은 일단 나물들이 신선했는데 특히 이 된장 양념장이 상당히 매력적이었습니다. 매콤한 고추장이나 초장 양념과는 또 다른 매력이었습니다. 그리고 녹두전은 빨간색 김치 녹두전이었는데 제법 두툼했습니다. 고소한 기름 맛을 아주 잘 품고 있어서 맛있었습니다. 들깨백숙은 왜 들깨백숙인지 딱 먹어보고 알았습니다. 맛이 들깨 그 자체, 고소하면서 꾸덕꾸덕한 맛이었는데 평소 먹던 백숙과는 완전히 다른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청국장, 이거 리필 가능합니다. 꼭 리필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이게 묵직하고 걸쭉한 느낌은 아니었고 라이트하면서 깔끔한 청국장이었는데 숟가락이 계속 갔습니다. 한번 리필을 부탁드렸는데 처음 상태 그대로 새 청국장이 나온 줄 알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메뉴판에 있는 추가 메뉴를 제외한 반찬들은 다 리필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가격도 가격인데 맛까지 다 좋아서 저는 굉장히 만족했던 식당이었습니다. 게다가 사장님 및 직원분들이 전부 다 정말 친절하셔서 더욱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연수동의 보릿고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